안녕하세요, 유튜브 스쿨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스쿨 고급편. CF 현장이나 영화 촬영 현장에 보면 뭔가 감독들이 디렉터 의자에 앉아있고 뭔가 영상을 보면서 모니터를 보면서 배우들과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 나도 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오늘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 저희 유튜브 스쿨은 다른 유튜버들과의 약간 다른 점이 있죠. 저희들이 상업 프로덕션을 직접 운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유튜버의 기초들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유튜버 고급 스킬. 외국에서는 유튜버들이 엄청난 산업으로 발전이 되어 있습니다. 외국 유튜버나 우리나라 국내 상위 유튜버 중에서도 시네 카메라라고 하는 것들을 쓰는 팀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시네 카메라라고 하면은 레드 카메라라든가 그리고 알렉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하이엔드 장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좀 상위 클래스 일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업 촬영, 유튜브 컨텐츠도 이제 많은 기업들이 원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제 상업 촬영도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자료 영상 보여드릴 텐데 지금 보시면 모니터 옆에 와서 바로 찍었던 것을 같이 모니터를 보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카메라로 찍었던 것을 이렇게 작은 모니터에 이렇게 모여서 서로 얘기하기는 조금 서로 민망하거든요. 자세한 모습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세한 모습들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방금 찍었던 영상들을 같이 모니터링을 하는 거죠. 일반 유튜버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필드 모니터 쓰는 것을 상당히 겁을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건 뭐지? 저건 뭐지? 이렇게 하면서 사용을 잘 하지 않게 되는데 겁내지 마시고 사용법 상당히 간단합니다. 뒤쪽에 보시면 캐논 잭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전원선입니다. 전원선 하나 꽂으시고요. HDMI 선 꽂으면 끝납니다. 상당히 간단하죠. 제가 HDMI 선을 꽂았으니까 HDMI SDI 여기에서 HDMI만 누르시면 바로 영상이 나옵니다. 어려울 게 하나도 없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seetec 제품이고요. 현지 가격대가 이게 지금 해외 직구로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 하시면 지금 환율이 한 45에서 50만원 미만으로 사실 수 있고요. 국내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가격대가 한 20, 30만 원 정도는 조금 더 올라갈 거고요. 모니터 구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 그냥 SDI, HDMI 요거 두 개가 쓸 수 있는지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렇게 캐논 잭을 사용해서 전원을 꽂을 수 있느냐, 전원 잭을 꽂을 수 없을 때는 이렇게 F mount 배터리를 꽂아서 그냥 외장으로 바로 쓸 수 있는지 이 정도만 확인하시면 좋은 모니터라고 할 수 있어요. 다른 모니터가 워낙 비싸거든요. 다른 필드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뭐 100만 원, 200만 원 그냥 우습게 가거든요. 그 정도 급을 쓰면 물론 좋습니다. 색상 재현성이나 이런 게 물론 좋지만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내가 어느 정도 영상만 확인하고 HDMI, SDI 정도 확인하면 된다. 그 정도면은 이 제품 정도면 충분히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조금 고급스러운 유튜브 콘텐츠를 제작하는 것 같다, 그럴 때는 이런 필드 모니터 제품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번 영상 제작해 드렸습니다. 제가 이쪽에 뭐 협찬받거나 이런 거 전혀 아니고요. 그냥 저희들이 간혹 빌려서, 요건 지인 찬스 사용한 거, 김진규 감독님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고급스러운 스킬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만나요.